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현재 골드만삭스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이번 조정장에 매수해야 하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서는 이제 TQQQ, SOXL 이티에프도 차트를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신채권왕 제프리 건들락은 투자자들한테 경기 침체를 경고하는 수익률 곡선의 역전 현상을 주시하라라면서 어, 조심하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 십 년물, 이 년물 장단기 금리차 역전 현상이 진행이 되고 있으며 어, 현재 지금 보시면 수익률 곡선은 미 국채 금리를 연결해 놓은 선을 의미를 합니다. 이게 평소에는 우상향을 하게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 일 년물 금리는 일 퍼센트, 오 년물 금리는 이 퍼센트, 십 년물 금리는 삼 퍼센트, 삼십 년물 금리는 오 퍼센트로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지금 현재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장기 금리가 아, 당연히 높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사이클의 끝이라는 경기 침체가 다가오면 이 곡선이 점점 반대로 누워져 있는 형태가 나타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곡선이 우상향하는 게 아니라 점점 일직선으로 선이 평평해진다라든지 아니면 반대의 역전 현상이 일어나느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한마디로 일 년물에서 삼십 년물 금리가 비슷해지거나 오히려 삼십 년물 금리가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이미 시작이 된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이전의 사례를 보면 이제 닷컴 버블 이후 거의 최대폭의 사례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됐을 때 경기 침체를 백 퍼센트에 가깝게 지금 정확히 예고하는 믿을 만한 지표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전 사례들을 보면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 역전 이후에 경기 침체라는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장단기 금리차 역전부터 경기 침체까지는 보통 십팔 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며 금리차 역전이 됐다고 바로 경기, 경기 침체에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그동안 금융환경은 계속 악화되고 수요는 둔화됩니다. 결국 고용시장까지 무너지면 경기 침체에 빠진다라는 것인데 지금 현재 우리는 고용시장이 전혀 무너지지 않은 상태, 즉 경기 침체 상태가 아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소비 수요가 둔화되긴 했지만 여, 여전히 역사적인 평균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 있고 경기 활동은 곧 위축으로 진입하겠지만 아직 경기 활황 지역에 있습니다. 아, 예로 이제 피엠아이 지수만 보더라도 피엠아이가 오십 이상이 나오는데 오십 이상이 나오면 여전히 경기 확장 구간입니다. 경제의 마지막 방어선인 고용이 지금 현재 어느 때보다 강한 모습이며 구직자 일 인당 일자리가 두 개 정도 있을 정도입니다. 이는 경기 침체까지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시간은 그래도 경기 침체가 오기 전까지는 투자자의 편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번 조정장을 기회로 삼아 경기 후반에 붐 사이클을 노려봐야 된다. 그래서 현재 골드만삭스가 추천하는 사이클을 보았더니 일단은 에너지 섹터, 그리고 원자재, 그리고 유틸리티 정도로 묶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경기의 이런 사이클과 이 섹터별의 사이클이 존재를 하는데, 지금 현재 경기 사이클이 정점을 지나는 와중에 에너지 섹터 이미 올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하지만 추가적으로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도 크고요. 헬스케어, 필수 소비재, 통신, 유틸리티 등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반면에 이제 경기가 이제 살아날 때, 이 다음 이후 경기가 살아날 때는 금융, 자동차, 테크놀로지, 자본채, 기초 소재 등이 있으며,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자동차나 테크놀로지 섹터가 가장 좋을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침체에 이어 초기 회복 사이클에서 성장이 가속화되는 사이클, 그리고 경제가 완전히 불, 불이 붙는 붐 사이클을 찍고 다시 침체에 빠집니다. 주식시장은 이런 사이클을 그대로 따라가고 이런 선순환 구조가 이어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어, 이런 사이클들이 모여 경제 순환 사이클이 구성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골드만삭스는 이번 주 월요일 경기 후반 사이클에 대비하라라면서 이번 조정장에 진입해야 할 섹터로 상품과 에너지를 꼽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곡물도 이제 포함이 되었고, 예, 그만큼 원자재를 꼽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골드만은 지금 원자재를 사고 경기 침체는 나중에 걱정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럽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서 향후 십이 개월 동안 침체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며, 제조업이 둔화되는 만큼 서비스가 강세를 보이고 무엇보다 고용이 강력한 상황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골드만은 상품이 이번 경기 후반 사이클에 소유할 수 있는 최고의 자산이라고 단언을 하면서 주식은 인플레이션이 급증하고 금리가 상승하면 충격을 받을 수 있지만 이 원자재는 수요가 둔화되더라도 공급 문제가 계속 문제가 되면서 가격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은 지금은 에너지 위기의 시대라는 점을 강조를 했으며, 글로벌 경제가 모두 심각한 에너지 위기와 부족에 시달리는 지금 결국 수요가 석유로 돌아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며, 석유가 에너지의 최후의 수단으로 인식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지금 현재 모든 위기는 기회로 돌아옵니다. 결국 시장과 정부가 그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돈을 쏟아부었고, 이미 이제 미국 정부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라고 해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는 법안을 통해 에너지, 특히 신재생에너지 엄청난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화석연료나 재생에너지 여부를 떠나서 에너지 자체가 집중이 되는 시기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워런 버핏이 에너지에 지금 인생의 마지막에 투자를 에너지에 쏟아붓고 있는데, 대표적인 종목으로 이제 쉐브론 그리고 옥시덴탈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옥시덴탈은 제가 이전에 이제 사례에서 이 이십일선을 주목을 하라라고 얘기를 했고, 이번에도 이십일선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 현재 쉐브론은 미국 최대 메이저 업체로 다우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유일한 에너지 업체이며, 옥시덴탈은 퍼미안 분지 최대 생산업체로 이른바 미국 셰일업계를 대표하는 기업입니다. 현재 옥시덴탈의 이제 수익률을 본다면 일 개월 수익률이 십구 점 육팔 퍼센트, 육 개월 수익률이 이십이 점 사팔 퍼센트, 연중 백이십일 퍼센트, 일 년 동안 백육십팔 퍼센트가 올랐지만 추가 상승 여력은 존재해 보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석유 자체로만 본다면 화학 분야를 대표하는 엑슨모빌을 따라갈 수 없으며, 배당금은 파이오니어, 아, ticker명이 피엑스디인데 배당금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지금 현재 배당금만 보더라도 지금 시점에서 십 점 오이 퍼센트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씨오피 이 코노코필립스 같은 경우는 이 배당금이 사 점 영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현재 이 데본에너지 같은 경우도 지금 배당금을 이제 많이 주는데 육 점 육이 퍼센트로 배당금이 높은 모습, 그리고 불과 고점 대비 하락률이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신재생에너지도 주목을 해야 됩니다. 석유가 수십 년을 더 가겠지만, 아, 일단은 시대는 클린 에너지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솔라패널 특히 주거용 제품이 함께 나오는 만큼 분명 재생에너지에, 아, 이 태양광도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마이크로 인버터의 선두주자 엔페이즈, ticker명 이엔피에이치, 그리고 주거용 태양광 리더 썬런, 솔라패널의 퍼스트 솔라, 이외 수소에너지 관련해서 예, 플러그 파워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크게 이제 태양광, 뭐 수소, 풍력 이렇게 신재생에너지를 꼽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일단 수소에서는 이 플러그 파워가 대장주이다라고 보고 있으며, 예, 제가 올린 영상 이 플러그 파워 완벽 분석에서 이 플러그 파워에 관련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어, 각광받는 에너지원, 이 원자력, <clears throat> 원자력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로 전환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만큼, 어, 일단은 원자력이 각광을 받으며, 원자력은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사양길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우라늄 가격이 굉장히 급격하게 하락이 나왔으며, 이전에 원자재 우라늄 프라이스가 열네 배 상승, 지금 현재 열두 배 상승, 이천 년도에 열두 배 상승, 지금 현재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키며 에너지 위기가 에너지 안보와 에너지 자립 문제로 커지면서 현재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로 완전한 전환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재생에너지는 그 성질 자체가 변동성이 크고 바람이 불지 않고 햇빛이 없을 때에는 재생에너지를 쓰지 못하며 가뭄이 오면 수력발전소를 가동하지 못합니다. 마지막 원자력은 일정한 전력을 꾸준히 보낼 수 있는 대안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는 전기의 대부분이 천연가스, 석유 그리고 석탄을 사용하는데 여전히 화석연료가 전체 소비전력의 팔십 퍼센트를 지탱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만 보더라도 이제 신재생에너지 십이 퍼센트 수준인 재생, 재생에너지 투자를 하고 있다지만 인프라부터 갖춰야 될 단계가 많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 그래서 다시 관심을 받는 게 원자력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클린 에너지는 변동 없는 일정한 전력을 내보내는 재생에너지를 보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일단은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가장 적극적으로 탈원전에 나선 국가가 바로 독일과 일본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들 국가에서 탈원전 기조를 탈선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탈원전에 가장 적극적이었던 독일은 유럽의 에너지 위기로 지금 메가와트당 전기세를 천 유로를 내면서 패닉 상태에 빠졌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최근 독일은 올해 폐쇄하기로 했던 원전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고 일본은 다시 원전 산업의 복귀를 천명하였습니다. 현재 월스트리트 저널이 에너지 위기로 인해 독일의 탈원전 기조가 탈선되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는데 이 같은 기조는 그린 이코노미에 가장 적극적인 캘리포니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폐쇄 예정이었던 원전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국제에너지기구 원전의 지속 가능성에 한 표를 던졌습니다. 현재 아이이에이는 최근 유월 보고서를 통해 정책 환경이 변하면서 원자력 복귀의 기회가 열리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면서 원전의 수명 연장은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 제로를 달성하는데 풀수, 필수 불가결한 요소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원자력의 복귀는 투자자들에게 경기 후반의 사이클의 하나의 대안을 제시를 하며, 어, 대표적인 종목으로는 이 원자재 관련해서 유알에이 이티에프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원자력은 이중 특히 유틸리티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때문에 이 경기 후반부, 어, 아까 설명드렸던 경기 후반부에서 이 유틸리티 종목 중 하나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어, 우라늄을 추전하는 광산업체인 유알에이 이티에프 이렇게 있고, 아, 특히나 뭐 유틸리티 기업으로는 소시에테 제너럴, 어, 원자력의 복귀 수혜 받을 수 있는 기업입니다. 여기에 재생에너지 수혜주로 인식되는 이 넥스트라 에너지, 엔이이, 그리고 듀크 에너지, 도미니언 에너지와 같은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원자력에 특화된 유틸리티 기업으로는 지금 열 개 이상의 시설에 걸쳐 회사 전력 전체의 오십삼 퍼센트를 원자력으로 사용하는 엑셀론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단 원자력 유틸리티 회사는 원자력의 복귀라는 수혜를 받으면서 경기 후반 사이클에 상대적으로 강력한 방어주로 인식이 되는 유틸리티 섹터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원자재가 좀 더 공격적이라면 유틸리티는 경기 침체가 와도 저항력이 있는, 좀 더 버틸 수 있는 섹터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에너지 위기로 굉장히 이제 시끄러운 상황에서 결국은 이제 경기 후반부에서는 어느 정도 에너지 섹터, 유틸리티 포트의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담아가는 게 좋지 않나라고 보고 있으며, 어, 헤지 차원에서 에너지 유틸리티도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TQQQ, SOXL 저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이 아, 지금 현재 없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지지 라인이 없기 때문에 지금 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는 지금 분할로 잘게 나눠서 아, 사-, 아, 바닥 저점까지, 이전 바닥 지점까지 아, 나눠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으며, 티큐큐에서는 대략적으로 이십사, 이십 불 초반대, 이십삼에서 이십이 불대, 그리고 SOXL 이티에프에서는 어, 십 불 초반이나 십 불 이하도 어, 지금 현재 매수 타점으로 봐야 된다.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을 십 불 초반이나, 어, 십 불 이하로도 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